안녕하세요. Kim Me입니다. 한번 쉰 목은 금방 돌아오지 않네요. 이해 부탁드려요. 이번 영상은 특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한번 알아두면 와우를 하는 동안 계속 적용할 수 있습니다. 특성은 와우에서 직업을 키우면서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특성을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 내 캐릭터의 능력이 크게 달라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 좋은 특성은 자주 변하기 때문에 항상 관심 있게 살펴봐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주도적으로 특성을 분석하고 어떤 특성이 좋은지 테스트해보고 최상위 일 퍼센트의 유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만한 실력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주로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하는 대세 특성을 보고 따라하는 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와 같은 와우 초보자, 와린이, 라이트 유저를 위한 기초 가이드가 되겠습니다. 언제 특성을 바꿔야 하는가? 첫째, 확장팩이 새로 나오거나 시즌이 바뀌면서 특성 계통도 자체에 변화가 있을 때는 특성이 전부 또는 일부 초기화되기 때문에 새로 특성을 설정해야 합니다. 지금도 내부전쟁 이 시즌이 되면서 많은 직업의 특성이 일부 초기화되어 새로 찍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둘째, 내가 공격대 던전을 가서 레이드를 하느냐, 신화 플러스 던전, 즉 세기를 가느냐에 따라서 필요한 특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셋째, 하나의 타겟을 놓고 단일 딜을 할 때와 여러 마리를 잡기 위한 광역 딜을 할 때 좋은 퍼포먼스를 내기 위한 특성이 다를 수 있습니다. 넷째, 특성을 찍어야만 생기는 스킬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기에서 해제 또는 매직이가 필요한 경우 그 특성을 찍었는지 확인하고 바꾸는 것이 필수입니다. 다섯째, 시간이 지나면서 좋은 특성의 흐름이 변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레이드에서 world first kill을 한 이후와 세기를 가더라도 저단을 갈 때와 십 단 이상의 고단을 가는 유저들이 많아지는 시점에서 사람들이 주로 하는 특성이 변화합니다. 이 밖에도 내 아이템 레벨에 따라서 또는 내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특성은 바뀔 수 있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하는 특성은 대체적으로 좋다고 검증이 된 것이므로 대세 특성이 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항상 내 상황에 맞게 특성을 바꿔주고 요즘 좋은 특성은 어떤 건지 알아보는 정도의 관심은 가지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즌 초에 특성 한번 찍고 시즌 끝까지 똑같은 특성을 유지한다면 안 되겠죠. 와우헤드 사이트.
제가 주로 참고하는 사이트입니다. 여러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사이트지만 오늘은 특성 부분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와우헤드를 검색해서 첫 화면으로 들어가면 각종 직업별 아이콘이 보입니다. 총 삼십구 개이고요. 지금 추천하는 특성 삼십구 개를 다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 특성은 항상 변함으로 특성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필요할 때마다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삼십구 개 아이콘 중에서 자신의 직업 특성 아이콘을 선택해주세요. 자신의 직업 특성 아이콘을 모르겠다 하는 분은 인게임에서 특성 및 마법책을 여시고 왼쪽 상단의 아이콘을 확인하면 됩니다. 전문화를 바꾸면 아이콘도 바뀝니다. 다시 와우헤드로 돌아와서 자신의 직업 특성 아이콘을 누르고 들어가면 저는 암흑사제를 예로 들게요. 바로 특성 트리가 나옵니다. 화면을 조금 내리면 일곱 가지 종류의 특성이 나옵니다. 특성마다 나오는 종류는 달라집니다. Raid single target은 raid에서 보스가 한 마리만 있을 때, raid cleave는 보스 한 마리에 쫄들이 조금씩 나와서 딜을 묻혀서 죽일 때, conceal은 보스가 두 마리 이상일 때, mythic은 세기를 말하고요. Delve는 구렁, open world는 일반적인 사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웅 특성도 구분되어 있고요. 조금 더 화면을 내리면 바로 특성이 찍혀져 있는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을 보고 따라서 특성을 찍어도 되고 아니면 복사 또는 특성 반출 버튼을 눌러서 복사를 하고 인게임의 특성 화면, 메뉴 가져오기, 텍스트 가져오기 칸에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모든 직업의 모든 특성들이 경우의 수에 따라 모두 나와 있으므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도 Archon, 멀록, 와우 로그 사이트 등 특성을 고민할 때 참고할 만한 사이트들이 있지만 한꺼번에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면 너무 복잡하겠지요. 간단하게 소개만 해드릴게요. Archon 사이트는 첫 화면에 직업 순위를 보여주면서 이 차 스탯 우선순위, 특성, 아이템 추천까지 알려주는 사이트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서는 프리시즌이라 내부전쟁 이 시즌 정보가 업데이트 되지 않았지만 평상시에는 와우헤드와 같이 제가 잘 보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멀록 사이트는 피브이피를 할 때 필요한 직업의 모든 정보를 알려주는 사이트입니다. 와우 로그 사이트는 세계 와우 유저의 순위를 볼 수 있고 해당 유저의 특성, 아이템, 이 차 스탯, 플레이 정보, 스킬 사용 순서 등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와우헤드 사이트만 잘 이용해도 특성을 찍는 데는 문제 없으실 겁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던 초기에 특성에 대한 영상을 제작했던 적이 있더라고요. 다시 보니 너무 부끄럽고요. 지난 영상보다 많이 나아졌기를 바랍니다. 특성이 고민될 때마다 영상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